안녕하세요. 꽉잡아TV입니다. 이번에 방콕으로 자유여행을 왔습니다. 가끔 말씀드리지만 저희 꽉잡아TV는 저희 부부와 같은 초보 여행자나 중년 여행자분들이 조금은 편하게 자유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참고로 난 여행의 고수다, 난 너무 젊어 뛰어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시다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꽉 잡으세요. 백그라운드에 나온 곳들이 이번 방콕 여행지에서 1박 2일로 다녀온 곳들입니다. 총 7군데이고요. 왓아룬, 왓포, 차오프라야강 프린세스 크루즈 투어, 칼립소 카바레 쇼, 백종원 씨가 추천한 짜런쌩 씰롬 족발덮밥 식당, 시암 파라곤, 룸피니 공원입니다. 궁금하신 곳들만 건너뛰면서 보셔도 되고요. 풀 영상으로 끝까지 보셔도 지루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첫 번째 왓 아룬입니다. 위치는 짜오프라야강 서쪽의 톤부리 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MRT 블루라인을 이용하셔서 이사라팝 역에 내리시면 걸어서 10분 정도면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도시철도를 이용하는 방법은 이전 영상에 방콕에서의 BTS MRT 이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여기에 옷을 그런 것 같아.
빌려준 거야?
빌려주고 옷을 입고 이 안에 들어가서 사진 찍고 이러는 건가 봐. 어디지? 북촌 한옥마을 같은 데처럼. 200바트. 관광객들은 티켓을 구매하고 오른쪽 상자에 입장하세요. 이쪽으로 입장하래.
입장료는 1인 200바트 9,300원 정도이고요.
200바트 cash only. 옷을 사면 아까 빨간 걸 들고 있더라고 애들이. 옷을 입으면 이걸 주나 봐. 아, 오, water, water. 몸에 도장도 찍고 물도 주고 200밧에 물도 줍니다.
왓 아룬에서 아룬은 태국어로 새벽을 뜻합니다. 새벽 햇빛이나 밤의 야경이 강물에 비칠 때 가장 아름다워 방콕의 얼굴로 불린다고 하네요. 짜오프라야강 강가에 우뚝 솟은 80m 높이의 탑은 방콕 어디서나 눈에 띄는 랜드마크이기 때문에 유독 촬영기사를 데리고 사진을 찍는 관광객들이 참 많습니다. 이 때문에 걸음이 자꾸 멈춰지게 되는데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이렇게 다 조각을 다 해놨네.
멀리서 보면 하얗지만 가까이서 보면 알록달록한 중국 도자기 조각으로 정교하게 장식이 되어 있어요.
조각을 다 해놨어요. 하나하나. 나 여기 앉을게. 여기서 찍어줘, 일로.
이 도자기는 과거 배의 무게를 맞추기 위해 실어온 평형수 역할을 한 도자기를 재활용했다고 합니다.
코끼리가 있고, 이게 무슨 동물인가 봐. 진짜 라오스에 있는 어떤 그 금빛으로 된 사원에 들어갔을
불상도 볼만하지만 이 탁신대왕의 상도 재미있었는데요. 아유타야 왕조가 멸망한 후 탁신대왕이 새벽에 이 사원을 지나가다가 다시 복원하겠다고 맹세하여 이것을 새벽사원이라는 이름을 붙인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기어간가 봐. 봐봐.
이보다 더 흥미가 있던 건 탁신대왕이 실제로 사용했다는 나무 침대가 전시되어 있는데 태국인들은 행운을 빌기 위해 이 침대 아래로 기어서 지나가는 전통이 있다네요.
이거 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야.
꽤 넓어서 2시간은 순삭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서 한 번에 잡히네. 한 번에 잡히는데 뒤쪽에 공원인 것 같아요. 저기 전통 무슨 하여튼 뭔 동상 같은 데 있다 나 찾아봐야지. 되게 많네. 어디 가나 저거네.
두 번째로 왓포에 왔습니다. 왓 아룬에서 배를 타고 차오프라야강을 건너오면 바로 앞에 왓포가 있습니다.
어우, 진짜 크다. 엄청 커. 우와.
태국에서 가장 편하게 계신 부처님이 있는데요. 무려 46m 길이의 거대한 황금 부처님. 여기는 방콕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 왓포입니다. 왓포의 와불상은 너무 커서 먼저 불상을 만들고 그 위에 건물을 덮어씌운 형태로 지어졌습니다.
그지?
이분 키가 아파트 5층 높이, 길이는 축구장 절반이에요. 발바닥 길이만 5m인데 여기에 108가지의 길상을 조개 껍데기 자개로 빼곡하게 박아 넣었습니다. 트립어드바이저 리뷰에 따르면 이는 부처님이 우주의 진리를 깨달은 존재임을 증명하는 일종의 성스러운 증명서 같은 거래요. 여기서 사진 찍는 게 국룰이라고 합니다.
Papel de oro.
One cup 20바트. 저기서 조금씩 넣는 건가 봐.
와불상 뒤편에 가면 챙그랑 챙그랑 하는 기분 좋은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놋쇠 항아리 108개가 줄지어 있는데 여기서 동전 한 바구니 20바트 정도에 구입을 하고 하나씩 들고 하나씩 넣으며 소원을 빕니다. 이 소리가 사원의 고요함과 어우러져 일종의 불교식 ASMR처럼 느껴집니다.
300밧.
입장료는 300바트 14,000원 정도이고요. 사원이니 반바지나 민소매는 안 돼요. 입구에서 옷을 빌릴 수도 있지만 미리 챙겨오는 센스가 있어야겠죠.
여기는 왓포입니다. 왓포.
그런데 와포 와포 하니 많이 들어보신 것 같지 않나요? 와포는 사실 태국 최초의 대학이자 마사지 교육의 본고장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와포 마사지라는 말이 이곳 와포를 의미합니다. 저희도 방문한 후에야 와포가 아, 그 와포야 하며 놀랐지만 와포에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마사지 비법 벽화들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사원 안에서 직접 전통 마사지를 받으실 수도 있다는데 많이 아쉬웠습니다. 세 번째는 차오프라야강 프린세스 크루즈 투어와 네 번째 칼립소 카바레쇼는 함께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앞에서 표를 받네요.
왜 그러냐 하면 우선 같은 장소에 있다는 것이고 크루즈 투어에서 식사를 마치고 쇼를 감상하시면 시간이 딱 맞아 떨어진다는 겁니다.
올라갑니까? 4 upper.
먼저 차오프라야강 프린세스 크루즈 투어를 소개해드리면 저희는 아고다에서 2인 57,800원에 예약을 하였고요.
자리가 있나봐.
가성비와 낭만을 다 잡은 투어라 한국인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다더니 정말이지 한국 사람들 참 많았고
아, 맨 끝에. Thank you. 7R. 자리가 있네. 그러게. 사람들 들어오는 거 보소.
노래도 한국 노래를 불러줄 정도더라고요.
엄청나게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쟤 먹으면서 간다, 쟤는 아예 서서.
자리 없으면 여기다 담어. 와, 이거를 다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엄청 많이 포긴 했는데.
1시간 30분 정도 밥 먹고 차오프라야강 주변 감상하고 다시 출발지로 돌아오는 쉬운 여행인지라 편히 쉬시면서 감상하시면 됩니다.
식당 고고. 내가 부를까? 내가 더 잘 부를 것 같은데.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네 번째로 칼립소 카바레 쇼입니다.
소 방콕이라고 하고요.
크루즈 투어를 끝마치고 아시아틱 건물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공연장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칼립소 방콕이라고 하고요.
이 쇼는 벌써 30년 넘게 공연을 하고 있고 방콕에 왔으면 한 번은 꼭 봐야 하는 쇼인데요.
오, 되게 화려하다.
태국에서 가장 유명한 트랜스젠더 아티스트들이 펼치는 이 쇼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고품격 엔터테인먼트라고 소개하더라고요. 간혹 이상 야릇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이상한 쇼 아닙니다. 가족 단위로도 많이 보러 오시더라고요. 공연은 약 1시간 정도 진행되는데요. 브로드웨이 스타일의 뮤지컬부터 팝송 메들리 그리고 한국의 아리랑 같은 각국 전통 안무까지 정말 다채롭습니다. 저희는 예약을 아고다에서 미리 했는데요. 요금은 1인당 35,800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현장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예약을 하는 게 더 싸다고 하던데 확인은 못했습니다. 티켓에는 음료 한 잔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냥 캔으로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음료수대로 가서 컵에 따라 먹게 돼 있더라고요. 음료가 포함되었다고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쇼가 끝나면 배우들과 사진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촬영하는데 100바트 정도 팁으로 받습니다.
어디로 가? 아, 저기로?
예쁘게 생긴 사람들도 있고 남자같이 생긴, 가까이서 보면 남자 같긴 하다. <laughs>
다섯 번째로 백종원이 추천한 짜런쌩 씰롬 족발덮밥 식당입니다. 마침 저희 숙소가 있는 사판탁신역 근처에 있다고 하니 안 가볼 수가 없었습니다. 백종원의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소개되어 한국인들에게 족발덮밥 성지로 알려졌다네요.
아우 뜨거. 저기 있네. 저기 사람 몰려있는데 저기겠지 뭐. 여기 한 군데밖에 없잖아.
2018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미쉐린 가이드를 놓치지 않는 진짜 배기 맛집이라고 합니다.
여기 써있는데 미슐랭 2021.
저희는 숙소에서 나와 구글 지도를 보고 걸으며 찾아갔는데 골목 안에 식당이 있어서 정말 로컬 분위기가 쫙 풍기더라고요. 단지 식당에는 에어컨이 없어서 매우 덥습니다. 먹을 때 고생 좀 했어요.
요 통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소스는 약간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매콤한 맛이 좀 나잖아. 응?
매콤.
매콤한 맛 하고 좀 느끼함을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소스에 뭐 별 특별한 건 없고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마늘꽃이. 우와, 이거 무슨 모자를 쓴 것 같냐? 껍질이. 맛있으면 내 껍데기도 줄게.
아니, 됐어.
<laughs> 껍데기까지는 못 먹겠어. 비가 좀 내가 약한 편이잖아.
메뉴는 아주 심플했고요. 큼직한 통족발부터 발목 내장까지 부위별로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껍데기까지?
저희는 가장 많이 먹는 stewed pork leg를 주문했습니다. 오각, 정향, 계피 등 다양한 향신료를 넣은 간장 베이스 육수에 족발을 대여섯 시간 이상 푹 삶아낸 요리라고 하네요.
먹을 만한데 더 먹고 싶진 않고, 나는 좀 비위가 약해서 껍데기는 안 먹을래. 살만 먹었어. 근데 자주 자주 오다 보면 먹을 것 같아. 처음이라 좀 그렇지만 좀 잘라 먹어볼까? 껍질 안쪽에 붙어 있는 거 한번 먹어볼게. 부드러운데 소스 찍어 먹으니까 소스 맛밖에 안 나. 달달한 간장고기.
<laughs> 장조림?
달달한 장조림. 짜지 않는 장조림.
수저를 대기만 해도 살코기가 쓱 발라질 정도로 매우 부드러웠고요. 먹어보니 한약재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달콤 짭조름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그래도 남겼는데 조금 비위가 안 맞아.
사실 저는 입맛에 맞지 않아 조금 남겼고 저희 집사람은 싹싹 긁어 먹었더랍니다.
완판이네. 맛있었어요. 어?
되게 화려하네. 여기가 시암 파라곤이잖아. 오, 멋있다. 여기 기차가 아래 위로 다닌다. 여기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출발합니다. 기차가 위에 게 먼저 떠나네요. 출발한다요.
여섯 번째로 시암 파라곤입니다. 방콕에 왔는데 여기 안 들리면 섭섭하죠. 바로 방콕의 자부심이자 쇼핑의 성지 시암 파라곤입니다.
시암 파라곤으로 넘어온 거야.
BTS 시암역과 바로 연결되어 접근성도 최고고 명품부터 로컬 브랜드, 맛집까지 모든 게 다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에요.
에르메스. 엄청 부대. 디올.
1층에 들어서면 에르메스, 루이비통 같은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들이 화려하게 반겨주고요.
옛날에 김건희 여사 집에서 디올백이 많이 나왔.
시암 파라곤 층별 안내를 보면 층마다 인테리어 소품, 전자기기, 자동차, 전시장까지 구경거리가 정말 넘쳐납니다. 사실 시암 파라곤의 진짜 매력은 지하에 있습니다. 바로 고메마켓인데요.
어디서 먹냐고.
태국 전역의 특산물과 간식거리를 한 곳에 만날 수 있습니다.
냄새나게. 진짜 음식점 장사 잘 되네.
밤인데도 나갔는데도.
360, 아니, 지금 우리가 얼마 안 있었는데 한 번도 자리가 비는 게 없네. 아.
아니,
그리고 그 옆에 푸드코트와 고메가든에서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맛집들부터 핫한 카페들이 가득해요. 팁사마이 팟타이나 고항 빠뚜만 닭고기 덮밥 같은 유명 노포의 맛을 쾌적한 에어컨 바람 밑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태국 향기가 날 것 같은데 나는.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말레이시아에서 먹었을 때보다 더 맛있어? 많이 먹어.
꼰두세요. 오! 오, 깜짝이야. 야, 여기 뭐 공원 들어오자마자 이구아나인지 도룡뇽인지 그냥 막 걸어 다니는데요? 여기도 있네. 뭐 이렇게 많어. 와, 여기 되게 많네. 여기 되게 많은가 봐. 되게 많은가 봐. 저쪽에도 막 누워있어 이렇게 쳐다봐. 오, 새 잡아먹으려고 그래. 봐봐. 아, 여긴 룸피니 공원인데 무슨 중심가 중앙에 있는 공원인가 봐요. 공원인가 봅니다. 저쪽에 높은 건물들도 많이 보이고.
일곱 번째로 룸피니 공원입니다. 고층 빌딩 숲 사이에서 호수와 우거진 나무를 즐길 수 있어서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인기가 높은 곳입니다. 우리로 치면 서울숲이나 올림픽공원 같은 곳인데 100년 가까운 역사를 가졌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호숫가를 산책하다 보면 팔뚝보다 굵은 물 왕도마뱀이 느리느리 지나가는 걸 보실 텐데요. 처음엔 놀라시겠지만 자연과 공존하는 태국 사람들의 여유로운 마음씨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도 하네요.
오.
지금 더운데 오리배를 타면은 더 더울 것 같긴 한데 분위기상 타도 좋을 것 같긴 하고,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겠죠.
입장료는 따로 없습니다. 그저 편안한 신발 한 켤레면 충분하죠. 저희는 시암역에서 밥 먹은 거 소화도 시킬 겸 걸어왔지만 시암역에서 두 정거장만 가면 살라댕이라는 BTS역이 있으니 도시철도 타시면 됩니다.
가서 뭐 하더라. view가 좋네요. 룸피니 공원 앞에로 나오니까 아까 들어갈 때랑은 또 틀리네. 걸어서 나오니까 다른 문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정문인 것 같아요. 저기 지하철 있는데?
MRT 실롬역도 바로 앞이라 오가기도 참 편합니다.
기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화려한 쇼핑몰도 좋지만 가끔은 이런 초록빛 위로가 더 기억에 남는 법이니까요. 오늘 하루 룸피니에서 한 템포 쉬어가시는 건 어떠실까요? 꽉잡아TV 함께 방콕 곳곳을 여행하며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화려한 도시의 모습도 좋았지만 오늘 보여드린 이 공원의 푸른 나무들처럼 여러분의 일상에도 편안한 쉼표 하나가 찍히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길 위에서 건강하고 기분 좋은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